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야고보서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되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두 절만 함께 봉독합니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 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일까지 말씀하셨고, 우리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은혜를 입었으면, 거듭난 자라 성도라 일컬음을 받는 자라면 행함을 통하여 믿음을 온전하게 이루어야 마땅하다 말씀하십니다. 주님, 죽은 자가 아니라 산 자의 믿음을 갖게 하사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되기 위하여 아버지 입에 제갈을 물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온몸을 제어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배의 키가 작은 것이지만 온 큰 배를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이 말 키가 우리의 정말 행함 가운데에 할 수 있고 없을 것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있어서 작은 불씨 같지만 이 불씨가 큰 산도 태워버리는 것처럼 이 말이 우리의 온 삶을 태워버릴 수 있습니다. 주여, 아무쪼록 말에 실수가 없는 자, 오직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합당한 열매를 우리 말 속에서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순간순간 우리가 이 말 때문에 얼마나 민망한 일을 당할 때도 있고, 말 한마디로 인해서 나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했는데 가족끼리도 이야기를 나눴는데 집에 가가지고 가족이 이렇게 돼가지고 가만히 생각하고 있다가 전화가 띠리릭 울려요.
여보세요 그러는데 단, 당연히 반가워서 했는데 어때요? 내가 생각해봤는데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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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 수가 있어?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가 무심결에 뱉은 말들이 때로는 두고두고 원망을 살 때도 있고요. 그런데 특별히 우리는 크리스찬이잖아요. 예수꾼이잖아요. 예수의 금보다 은보다 귀한 보혈을 마신 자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말의 실수가 없기를 위하여 더 열심을 내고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애써야 될 줄 믿습니다. 십일 절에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지금 야고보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말이 온전해야 됨을 어떻게까지 비유해서 말씀하시냐면 자연의 이치를 들고 있습니다. 악한 말은 성도에게 합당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야, 샘이 한 구멍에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냐. 여러분은 샘이 흐를 때 단물 쓴 물 같이 흐르는 거 보셨어요? 그런 일은 거의 없어요. 거의가 아니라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말처럼 어찌 하나님의 은혜의 샘을 마시고 그 샘을 토해내는 사람이 쓴 물을 낼 수 있겠느냐. 결국은 무엇이에요? 그러기 때문에도 우리는 거듭난 자, 거룩한 길을 가는 성도라면 마땅히 이 말에서 두 가지 말이 나오면 안 되겠다. 믿노라 하는 믿음의 말과 믿지 못한다 하는 믿지 못하는 말이 두 가지가 같이 흘러나올 때가 많은데 이런 이중적인 말이 아니라 진정으로 믿음의 말을 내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과일나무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한 과일나무에서 어떻게 다른 열매를 맺고 있겠어요. 요즘에는 이런 경우들은 있더라고요. 색깔이 여러 개를 내는 경우들. 그래가지고 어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색깔들이 열매를 다 이렇게 색색 다르지? 근데 이제 별종들을 갖다가 요즘에는 사람들이 많이 <laughs> 만들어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보기에 아름다운 가실나무들도 만들고 그 다음에 어때요? 또 먹기에도 이제 핵가족 시대라고 해가지고 큰 열매보단 작은 열매로 해가지고 그저 몇 개만 먹고 요만큼만 먹으면 되는 것. 그래서 수박도 요만하게 품종을 개량해서 작게 만들고 또 토마토도 이만한 걸 요만하게 품종을 개량해서 작게 만들고 그래가지고 우리의 입속에 쏙 들어가서 몇 알만 먹으면 그저 충분하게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만드신 원 열매들은 말씀에 있는 대로 어때요? 무화과에서는 무화과가 나는 것이 합당한 것이고 포도나무에서는 포도나무가 열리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답게 구원받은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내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이십구 절, 삼십일 절에 이 말의 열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뭘 말하라고요? 참된. 뭘 버리라고요? 예, 우리가 입에서 거짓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거짓은 버리고 뭘 말하라고요? 참된 것. 그 다음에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각 지체이기 때문에 거짓으로 말하는 거 말고 진실함으로 그렇게 대하여 참된 것을 말하라. 그 다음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뭘 내지 말고요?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여러분, 우리가 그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 음탕한 얘기들, 음담패설. 그 다음에 또 우리 입에서 많이 나오는 거에서 농담이라고 하지만은 이게 농담인지 진담인지 모르면 사람을 살짝 희롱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음, 말, 말을 낼 때에 다른 사람의 인격이 모독되는 거. 그것도 몰랐어? 그걸 말이라고 해? 이런 거. 무시하는 언어들, 비하하는 발언들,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더러운 말, 또 다른 사람의 인격적인 모독 중에 가장 더러운 말이 뭘까요? 욕설. 그래가지고 정말 욕설을 하는데 막 감히 입에도 담지 못하는 욕들을 한다든지, 믿음의 사람들은 입에 담지 못하는 욕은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간혹 세상에서 쓰는 그러한 욕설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 것들까지도 어때요? 우리는 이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마라. 그래서 우리는 말의 실수가 없다라는 것은 오늘 말한 것처럼 거짓은 버려야 되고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되고, 말을 할 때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오직 덕을 세우는 일. 뭘 해야 된다고요? 덕을 세우는 말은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선한 말을 해라. 어떤 말을 해라? 선한 말. 덕스러운 말, 선한 말을 하는 거예요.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 어떤 말을 하라고요? 은혜 끼치는. 어떤 사람하고 얘기하면 어, 은혜돼요. 어떻게 그를 말씀하실 때마다 은혜로운 말씀을 하세요. 제가 항상 배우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마음속 깊에서부터 우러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사람하고 얘기를 하면 자꾸만 기분이 나빠져요. 그 자리를 피하고 싶어요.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은혜 끼치는 말을 못했다는 거예요. 듣는 자들에게 선한 말을 못했다는 거예요. 덕을 세우는 말을 못했다는 거예요.
뭘 했다는 거예요? 더러운 말을 했다는 거예요. 거짓스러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입 밖에도 내지 않는 그런 거룩함에 이르는 자, 진정으로 행함이 우리의 이 혀에서, 혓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지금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에베소 사 장 삼십일 절엔 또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그랬어요. 악독한 말을 버려야 돼요, 여러분. 말을 하면은요, 그냥 송곳을 갖고 딱 준비하고 있다가 너 한번 두고 보자 그러고 찌르려고 준비하고 있는 그 악독이 있어요. 아주 독기가 있어가지고 감추어두고 있다가 언제든지 그냥 푹 무방비 상태에서 찌르는 그러한 악독, 노함. 자기가 기분 나쁘면 그냥 노기가 확 나오는 거예요. 분냄이 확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어때요? 말의 실수가 많은 자라는 거예요. 성도로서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맛본 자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거 굉장히 두렵게 들려야 돼요. 절대 우리가 하는 실수나 이 악한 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내가 자꾸 나에 대해서 긍정하면 안 돼요. 핑계대면 안 돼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저와 여러분 찔려야 돼요. 저도 그렇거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말이 부드러워야 되는데 더 격해져요. 특히 여성들은 그렇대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여성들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스스로가 보호하는 말인데 여성 호르몬보다 남성 호르몬이 강해지다 보니까 아, 말도 좀 거칠어진다. 그럼 남성들은 원래 거칠어야 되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것으로든지 나의 모든 행실에 대해서 이렇게 뭐지 그 긍정적으로 나의 잘못된 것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잘못된 건 잘못된 거예요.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악독을 품었습니다. 오늘 노기를 발했습니다. 오늘 분을 냈습니다. 떠들어댔습니다. 여러분, 떠드는 것 자체가 벌써 여기서부터 죄성이 나와요. 우리가 말할 때 한 번 더 톤을 딱 다운하면 그래도 인격적으로 조금 다스려지거든요. 근데 벌써 이미 목소리가 커졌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미 내 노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대표적인 말에 있어서 삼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또 이 말 중에 훼방이 굉장히 훼방죄가, 성령 훼방죄가 있듯이 관계와 관계를 훼방하는 말들이 참 무서워요.
교역자와 교역자를 사이를 이간질한다거나 또 직분자와 직분자의 사이를 이간질한다거나 교회의 부흥을 훼방한다거나 믿음에 전진하는 자들을 갖다가 훼방한다거나 정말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어떻게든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며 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데 그 모든 가는 길에 훼방을 주어서 길을 막아서는 거, 그거에 앞장서는 이 혀, 이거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 우리한테 다 있죠? 아무도 여기서 배제할 사람 없어요. 분 다 내지요? 또 노하지요? 악독도 있지요? 훼방하는 말도 좀 하지요? 더러운 말도 조금 입에서 나오지요? 사실 우리는 자유할 수 없어요. 그러나 어떤 거예요? 그저 주님의 은혜 받은 이, 이기 때문에 받은 자로 살려고 기도하면서 무진애를 쓰는 거예요. 내 뺨을 치면서 그렇게 이겨내가는 거예요. 내가 또 범죄했어. 에베소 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 또 너무 겸손해도 교만이에요. 너무 없다 없다 해도 그것도 문제예요. 그저 없어도 입 다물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뭔 일이 있어도 어때요? 막 들추려면서 막 큰일 난 것처럼 그러기보다는 아버지 앞에 먼저 기도하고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그냥 어리석은 말을 갖다가 막 내면서 동네방네가 나의 모든 사정을 다 알아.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말에 대해서 늘 말하기는 더디하고 그 더디하는 데 있어서 거짓말을 더디하고 하지 않아야죠. 더러운 말을 하지 아니하고 오직 덕을 세우되 더디해요. 덕스러운 말도 잘 생각하면서 선한 말도, 그리고 또 악독, 노함, 분냄 이것들 버려요. 누추함이나 어리석은 말 버려요. 희롱하는 말 버려요. 성희롱하고 인격 비하하고 조롱하고 훼방하고, 그저 내 마음이 좋으면 헤헤거리다가 내 마음과 내 비가 상하면 그저 막대해도 되는 것처럼 그냥 분이 격발해서 나타나고, 이거 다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우리의 이 악함이 죄의 종노릇 삶에서 비롯된 거거든요. 죄의 종은 바로 왜 마귀의 종노릇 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귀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종노릇을 하고 있어요. 우리 믿는 성도들이요. 특히 직분자일수록 더 그래요. 목사의 행실을 성도들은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봐요. 말하는 것도 다 듣고 봐요. 본받으려고 애를 쓰는데 본받을 부분이 없으면 실망해요. 장로님도 사람들이 안 보는 것 같지만 장로님을 굉장히 눈여겨봐요. 왜냐하면 성도들에게 모범은 장로님이거든요. 목사님은 뒤로 해요. 왜냐하면 목사님은 어차피 목사님이니까. 목사님은 특별해야 되라는 생각이 있는데 장로님이나 안수 집사님한테는 안 그래. 기대치가 있어요. 나도 그런 성도가 돼야 되니까. 우리 장로님 같이 돼야지 라는 게 있어서 장로님의 모습을 잘 본단 말이에요. 장로님이 웃으시는지, 인자한 말씀을 하시는지, 성도들을 대할 때는 어떻게 대하시는지, 어린이를 대할 때는 어떻게 대하시는지, 노인들을 대할 때는 어떻게 대하시는지, 목사님을 대할 때는 어떻게 대하시는지 하나하나 일거수일투족을 다. 그래서 공인인 거예요, 여러분. 높은 직분을 받은 게 우리 교회는요, 높이 돼가지고 그렇게 높임을 받는 게 아니에요. 모범이 되는 거예요. 모범. 보여줘야 돼요. 뭘 보여줘야 돼요? 보여주기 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의 모습을 보여줘요. 본을 보여. 모범. 내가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장로님에 대한 실망이 큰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저런 장로님이 돼야지, 우리 장로님 같은 분이 돼야지 라는 생각이 항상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에 모범에 미치지 못하면 어때요? 성도들이 실망하거든요. 오히려 목사님보다 장로님을 더 봐요. 목사님보다 안수 집사님 더 봐요. 안수 집사님이 어때야 되지? 권사님을 더 봐요. 특히 여성도님들은 권사님을 이렇게 눈여겨서 보는 거예요. 기도하시나? 어떻게 기도하시지? 봉사하시나? 아, 저렇게 하는 거. 왜 그러냐면은 목사님은 목사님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면 목사님은 따라가려고 생각도 잘 안 해요. 그냥 아, 우리 목사님 그렇게 훌륭하셔야지 마땅이라고만 생각하고, 만약에 잘하시면 목사님은 당연히 그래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성도하고는 달라라는 생각을 이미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도 중에 으뜸이 된 직분자들에 대해서는 생각이 달라요. 그래서 모범이 더 돼야 되는 거예요.
거룩한 직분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성도들은 그럴 수밖에 없었지? 말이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집사님이 됐다 그러면 평신도 앞에 집사로서의 일, 교회의 모든 일들을 생각해서 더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면 성도들이 말해서 아, 집사가 되려면 저렇게 돼야 되는데, 어, 예배 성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아, 십일조도 저렇게 드리는구나, 감사헌금 저렇게 하는구나, 아, 생신감사헌금, 그 다음에 뭐 어, 직분이 올라가가지고 직분 감사헌금, 그 다음에 또 가정의 행사에 감사헌금, 그 다음에 아, 한 달 동안 지켜주신 거 감사헌금, 아, 이렇게 이렇게, 아, 그 다음에 목사님한테는 때 이렇게 섬기는구나, 우리 성도들한테는 이렇게 또 베푸는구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 어때? 성도들, 아, 집사님의 길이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교육을 시키지 않아도 눈으로 교육이 된 거예요. 교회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은 직분자들이 직분자의 모습을 보이지 않으니까 성도들이 어때요? 그거랑 똑같이 답습하는 거예요. 안수 집사님이랑 장로님이랑 권사님들이 막 이렇게 하나하나 잘못된 걸 지적하면 어때요? 아, 지적하는 게 맞다고 하는 거라면 성도들도 지적하는 거예요. 다 이거 이거 문제라고. 그러면 어때요? 다 감싸 안으면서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사랑해주고 그러면 어때요? 아, 이럴 때 감싸 안고 사랑해주는 거구나, 기도하는 거구나. 그래 어때요? 참는 거예요. 모든 문제와 모든 교회의 모습은 밀알이 되는 한 사람을 통하여 만들어지는 거지. 저 사람이 문제 있어, 이 사람이 문제 있어. 각자의 삶을 우리가 손가락질할 수 있지가 않아요. 저와 여러분, 이 말씀 한 말씀만 가지고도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단 이 생수를 먹고 쓴 물, 썩은 물을 낼 수가 있어요. 생수가 흘러가야죠. 주님의 가지로서 포도 열매를 내야지 어떻게 돌 열매를 낼 수 있겠어요? 농부가 보시기에 정말 기쁨이 되는 열매를 내야 돼요. 저와 여러분, 야고보서의 지금 이 일 장, 이 장을 가장 강조하는 게 말에 대해서 지금 말씀. 그러니까 교회에는요, 이 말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말, 말, 말. 그렇기 때문에 이 말에 대해서 말의 실수만 없어도 온전하다잖아요.
그래서 더 조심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을 대할 때 더 겸손하게. 그리하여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하나님을 만난 자다운 말을 내므로 아버지 보시기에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의 실수가 가장 두드러져요. 사실 우리가 행함은 한참 봐야 알지만 말은 벌써 딱 입 벌리자마자 나타나잖아요. 그리고 말이라는 것은 또 마음이 있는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저 사람을 무시하고 있으면 무시하는 말이 반드시 나와요. 저 사람을 미워하고 있으면 미워하는 말이 반드시 나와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이 입술 혀를 대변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다? 하나님 마음, 넌 내가 겸손하고 온유하니 너희도 겸손하고 온유하라 그랬는데 내가 그 마음이 없으면 말에서 이미 겸손과 온유는 사라져요. 그러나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이 있으면 말에서 겸손과 온유가 나와요. 왜? 마음을 대변해 주는 게 말이라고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말. 목사도 말, 말 조심해야죠. 말씀 전한 거하고 말하는 거 다르고 행동 다른 게 굉장히 두려운 거잖아요. 두려운 말들을 합니다. 때로는 어, 이 말을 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역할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위하여 말을 말씀을 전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그 말씀을 전하고도 두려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긍정적인 것을 위하여 부정적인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 늘 우리는 점검해야 돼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에 기도했나요? 하듯이 내가 말하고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하기 전에도 잠깐 아버지 이 말을 해도 될까요? 라고 생각하고 하고 그러면요 얼마나 온전하겠어요. 얼마나 거룩하겠어요. 거기다 더 하나 한다면 상대방을 주님 대하듯이 해봐요. 다 죽, 죽게 하듯. 그럼 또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얼마나 선하겠어요. 얼마나 더 겸허하겠어요. 주께 하듯 하면 주님과 내가 대화하기 때문에 그분이 나한테 충고를 해줘도 감사함으로 받을걸요. 그런데 주께 대하듯 하지 않고 있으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충고하면 네가 뭔데? 너나 잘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우리가요 정말 성경대로만 살면요 우리의 삶은 변화돼요. 그런데 말씀을 듣고도 그저 내가 듣고 싶은 말, 내 비위에 맞는 것만 싹 맛있고 맛있는 것만 싹 먹고 진짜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변화되지 못하고 그렇게 온전하지 못한 신앙생활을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작은 지체인 혀가 작은 물이 큰 산을 태우는 것처럼 허물어뜨릴 수도 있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말 때문에 교회 허물어지기도 해요. 진짜 작은 소문으로도 교회가 와야 돼요. 작은 말실수를 가지고도 교회가 넘어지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확장시키는 자가 돼야지 축소시키는 자 되지 않기 위해서는 말에 대해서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 자신을 스스로 자꾸 돌이키면서 쳐서 복종시키기 원합니다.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이 말을 할 때 이건 내게 향한 말씀이다가 아니에요. 전 저에게 항상 먼저 쳐요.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말씀하기를 굉장히 사모하고 그렇게 조심스럽게 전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 하나를 지적하는 말씀도 아니에요. 말씀이 화나라고 이 얘기 듣고 자존심 상하라고 절대 그렇게 전할 수 없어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나 만약에 그렇게 들렸다면 도리어 내게 이러한 책망받을 게 있으니까 내가 스스로 이렇게 찔려서 화가 나는구나. 이 안에 마귀가 화가 내고 있구나. 아, 마귀가 나를 이렇게 붙들고 있어야 되는데 마귀가 자꾸 거스리게 만들어가지고 내가 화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하게 만드는구나. 이렇게 맞, 받으면 맞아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이 원수 마귀야. 나에게 이러한 말에 대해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방해하는 저주받은 귀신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더러운 것은 입 밖에도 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주셨던 에베소에 들려있던 이 말에 대한 실수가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오늘 새벽에 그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얼마든지 불사를 수 있는 게 이 말이고 우리의 영혼을 허물어뜨릴 수 있는 게 이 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 여러분, 말은 잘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던 이 말 실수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린 깨달아야 합니다. 바뀌어야 합니다. 이중적으로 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애써야 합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어가고 넘어지고 또 쓰러져서 다시 정말 더 가기 위해서 저 표대를 향하여 앉아서 뭉치고 가더라도 가야 돼요. 실수하고 포기하지 말아야 돼. 실수했다 할지라도. 나는 이렇게밖에 안 돼. 내 본디 이런 거 이거밖에 안 되는데 뭘 이거 아니야. 이건 마귀가 갖다 주는 생각이에요. 본디 왜 이거밖에. 성령께서 주시면 다 되는 거죠. 성령은요 우리를 고치세요. 우리를 바꿔주세요. 변화시켜주세요. 물이 변, 변화해 포도주 된 것처럼 우리의 이 할 수 없는 영역을 할 수 있게 만드시는 분이세요.
말의 온전함이 성화 되어져 가는 그러한 견인 되어져 가는 과정, 우리가 거룩한 성도로 나아가는 과정 가운데에 첫 번째로 지금 행함에 대해서, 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온전한 인격자, 영적 인격자가 되는 비결? 먼저 말을 의롭게 하고 깨끗하고 진실하며 선하고 덕스럽게 한다면, 그리고 이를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고 애쓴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쁘시게 받으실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에 아버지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되어야 될 텐데 여전히 내 안에는 악한 말들로 가득합니다. 덕스럽지 못하며 늘 이중적입니다. 내 말 하나로 인하여 온 산이 탑니다. 온몸이 더럽혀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거짓된 혀, 더러운 말을 하는 혀, 덕을 세워야 됨에도 불구하고 선한 말을 해야 돼도 불구하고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훼방하고 악의를 가지며 악독한 말과 노함과 분냄으로 떠들어대는 이 혀, 늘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 그저 희롱을 일삼는 그러한 말, 주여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멸하여 주소서. 그리고 새롭게 변화시키사 아버지 행함으로 온전함을 이룰 수 있는 산자의 믿음, 주님이 인정하시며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사 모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고 나를 통한 하나님의 교회가